여러분, 지금 당신의 감정은 누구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사탄은 우리의 감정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알지 못한 사이에 무너지고 있는 당신의 마음. 그 공격에서 벗어나는 실제적인 해답을 말씀 안에서 찾아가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악한 영이 사람을 공격할 때 무엇을 가장 많이 이용할까요? 바로 감정입니다. 사탄은 우리 마음의 틈을 노리고 감정을 통해 영혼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오늘은 악한 영이 자주 사용하는 감정 공격 TOP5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기 위한 분별력과 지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첫째, 불안과 두려움입니다. 사탄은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부추깁니다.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내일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 그 감정 뒤에는 사탄의 속삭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감정이 아닙니다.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 이 말씀을 붙드세요. 둘째, 죄책감과 자기 비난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와 실수들을 자꾸 상기시키며 스스로를 정죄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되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사탄은 너는 자격 없어, 너는 끝났어라고 속삭입니다. 그때 기억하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셋째, 분노와 미움입니다. 사탄은 인간관계에서 생긴 작은 상처를 자극하여 분노를 키웁니다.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와의 갈등을 통해 마음속 깊은 미움으로 발전시키기도 하죠. 사탄은 당신이 용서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미움과 분노는 마음의 문을 열어 사탄이 들어오게 만드는 통로가 됩니다. 이 감정이 올라올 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용서하기를 선택하세요. 넷째, 우울과 무기력입니다. 악한 영은 당신에게 너는 아무 쓸모없어, 살아봐야 소용없어라고 속삭입니다. 그 결과 마음은 점점 침체되고 무기력해지죠. 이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공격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영이 아니라 소망의 영을 주셨습니다. 영혼이 무너질 때 다시 일어나 소망을 붙드세요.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변하지 않으니까요. 다섯째, 비교와 열등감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게 만듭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못할까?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라는 생각은 당신의 영혼을 천천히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독특하고 소중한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비교는 사탄의 전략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법을 배우세요. 이처럼 악한 영은 감정을 통해 우리를 조종하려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 감정은 내 것이 아닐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의심스러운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 분별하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거부하세요. 지금 당신의 감정 안에 누가 주인이 되고 있습니까? 감정을 따라가지 말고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그것이 마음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탄은 우리의 감정을 이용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 죄책감과 미움이 가슴을 찌를 때 그 감정의 출처를 분별하십시오. 그리고 즉시 기도로 마음을 지키십시오. 회복의 능력 채널에서 당신의 마음 전쟁이 끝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샬롬.